정식이행의 정시입니다 지금 시각이 7시 41분이거든요 아 지금 여기 숙소가 미쳐버릴 것 같아 아주 그냥 화장실이 똥물이 역류를 해가지고 와 냄새가 나가지고 그냥 밖으로 뛰쳐나온 상황이에요 여느 때보다 굉장히 느긋하게 걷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또 강제 관광을 하는구나 저런 숙소를 왜돈 받고 파냐 이거지 내일이면 체크아웃을 하니까 그냥 참고 버틸라고 해요. 또 이런 환장을 하다가도 요 앞에 보면은 뾰로롱하고 요런 고대 성벽이 나온단 말이죠. 이스탄불의 아침 풍경은 뭐 요로합니다. 어찌 됐든 여기는 문 여셨나? 메르아바? 메르아바? 아, 예. 멋있게 하세 여기 또 터키 아저씨들은 예. 너무 또 친절하게 또 말들을 걸어주세요. 그냥 진짜 관심이 있어가지고 뭘 묻는 그런 느낌이 강해요. 이렇게 차한 잔을 시켰어요. 여기에 설탕 하나 딱 집어넣으면은 저한테는 이게 딱 맞더라고요. 그렇지 가 않으면은 터키 차가 너무 써. 아, 투발렛. 아, 발렛. 아 네, 땡큐. 하세요. 아, 땡큐. 하나 가시고 이렇게 화장실을 이용을 해주는 거예요. 차이네가디르? 어? 아직 터키말로 숫자를 모르겠어요. 아3이구나 아, 뜨리리라. 더 시작하. 차이가 이렇게 300원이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우리는. 너무 저렴한데? 아니, 형제의 나라가 왜 이렇게 리라가 폭망이 됐어. 어. 보기 안쓰럽게, 진짜. 이럴 때일수록 더 돈을 많이 써줘야 돼요. 역시 금융치료가 친구를 도와줄 때는 최고라고요. 어찌됐든, 이 고대 도시 쪽에서 만나볼 수 있는 문화재들과 그랜드 바자르를 한번 깨부셔 볼 거예요. 저랑 같이 뭐 이스탄불 관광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보시면은 될것 같아요. 이 길에 대한 설명은 전편에서 미리 해드렸지만 이걸 봐보시면은 이 보도블럭의 모양이 일반적인 사각형 모양이 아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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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굳이 만든 이유는 마차라든가사람이라든가 이렇게 막 돌아다닐 거 아닙니까 빤빤하게 정확한 사각형 모양으로 보드블럭을 만들 경우에 무게 하중 때문에 어디는 움푹 패이고 어디는 돌멩이 뿡 나오고 그런 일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진행 방향이 이쪽으로 되든 이쪽으로 되든 무게 하중이 쫙 하고 지면 쪽으로 퍼쳐질 수 있게끔 하는 방법 때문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리고 심미적인 효과도 가지고 있고요. 로마인들이 기원 전에 이미 이 무게 하중에 대한 계산을 하고 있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탄 아우메드랑 아야소피아를 보게 될 거예요. 이쪽 이스탄불에 고대 유적지가 있는 요 거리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조성이 되어 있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집트의 오벨리스크. 이 이집트의 오벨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로마 제국이 이집트를 먹은 다음에 이 오벨리스크를 떼다가 로마의 각 지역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스탄불에도 이렇게 있는 거죠. 저기 봐보시면 저 딱정벌레 눈날 그리고 태양 저렇게 있어가지고 쪼렇게 약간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저게 왕의 이름을 뜻하는 거거든요. 저 이집트 상형문자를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될지 아무것도 남아 있는 게 없어가지고 막 의견이 분분했는데 저 이집트 상형문자를 그리스어로 발견이 됐어요. 그게 발견이 되고 난 다음에 이집트 상형문자를 드디어 해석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리스어는 고대 언어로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사용이 되어지고 있는 언어이기 때문에 이집트 상형문자를 해석을 하는데에 큰 어려움이 없었던 거죠. 만약에 그 문서가 발견이 되질 않았으면은 우리는 아직도 이집트 상형문자를 그냥 음, 그림이구나, 어, 그냥 눈알 그렸네 정도로 알게 됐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선크림도 안 발라가지고 선크림 좀 발라야겠어요. 태양이 너무 뜨거워지네. 너 안녕하세요. 메라바, 메바 안녕하세요. 그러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여기 터키 사람들은 첫 인사가 굿니치와 어, 니하오마가 아니에요. 어, 안녕하세요예요. 아 역시 형제의 나라다. 아씨, 너도 귀엽구나 임마. 숨을 수가 없네 고양이를 보면 이거는 술탄 아음의 까미 입구예요 뭐 블루무스크라도 불려지는 그 건축물이죠 여기 또 유튜브 분이 계세요 음. 아무튼 뭐 술탄이라는 의미는 왕권 왕족 왕위라는 것을 의미하는 아랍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대충 왕이다 요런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아요 16세기 술탄 아우메 1세에 의해서 만들어진 모스크 되겠습니다 무슬림이 만든 것들 <목소리> 카메라? 헉, 카메라도 무슬림이 만들었던 거였어? <목소리> 어... 메카라고 불려지는 그거잖아요. 이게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건데, 저거를 이제 당연히 무슬림 쪽에서는 공개를 안 하고 있지만, 저 장막에 가려진 곳에 그 끔은 돌이 있어요. 근데 그 돌이 운석이 아니냐라는 설이 굉장히 지배적입니다. 우와, 여기서 또 보이는 아야소피아 승당 일단 저는 블루모스크부터. 그런데 제가 지금. 어이... 요 단식에 너무 관광객 복장이어가지고, 저희가 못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 못 들어갈 것 같더라. 아, 플리드 리턴, 버러우 아티브. 여기에서 뭐 물어보라는데, 어, 아저씨가 있어야지 뭐. Can I borrow? 빌려주시는군요. 이렇게 빌려입으면 됩니다. 치마가 뭔 대수겠어요? 여기를 지금 못 들어가면 은나 다시 집까지 가야 돼요. 아, 안 돼, 안 돼. 힘들어, 힘들어. 우와. 저걸 타일로 다 저렇게 페인팅을 한 거래요. 그린 게 아니었어? 대충 저런 의미가 적혀져 있대요. 시는 천국과 지금 살고 있는 땅의 빛이다. 그리고 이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교적인 상징물을 우상숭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상징들이 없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뭐 천장의 벽화라던가 이제 요런 것들만 그려놓은 걸볼 수가 있는 거죠. 어꼬란 한국어 의미 번역이 있어요. 와저 두꺼운 걸 제가 지금 읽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두고 아무튼 요 모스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 천장 벽화라든가, 이 거대함이라든가, 요런 거를 이제 보러 오는 거기 때문에, 뭐가 딱히 없어요. 꾸란. 꾸란, 꾸또 공짜는 못 참지. 꾸란 한국어 가져가야겠다. 집에 가가지고, 꾸란 좀 한번 정독을 쭉 해보면서, 어, 제가 또 역사 덕후, 또 문화 덕후 아닙니까? 그래서 이 역덕으로서, 이 꾸란에 대한 거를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힘드니까, 알기가 힘들었는데, 어우 여기 또 공짜로 이렇게 주시네. 야. 아야소피아 원래는 동로마 제국 시절에 만들었었던 크리스천 성당이었으나 오스만 투르크가이 콘스탄트노프를 함락을 시키고 나서 이 성당을 이슬람으로 강제로 바꾸게 됩니다. 뭐 강제로 바꿀 수밖에 없지. 음, 정치적인 목적으로 국민들이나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 가장 손쉬운 방법이 종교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종교를 이용을 해가지고 왕권의 당위성을 하늘로부터 나는 계승받은 왕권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면은 그게 피지배 계층을 지배를 할 때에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현대에도 그런 식으로 지배를 하는 나라가 어 우리나라 북쪽에 있죠. 저 북한이라고 거기에 주체사상이 말만 주체사상이지 사실 그건 왕권이나 다름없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항상 얘기하잖아요. 저 백두혈통이 뭐 하늘에서부터 내려와가지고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피 지배계층을 다스릴 때 가장 가성비가 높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 방법을 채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어릴 때부터 계속 세뇌를 당하게 되면은 어, 믿을 수밖에 없어. 그 믿음을 저버리면은 나 자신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고대 왕조에도 마찬가지고 항상 신이꼬르왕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어 아이란 팔리라네? 저렴해 저렴해. 지금 우리 형제들이 힘들단 말이에요. 리라와가 폭망이 돼가지고 이 얼마 안 되지만 도와줘야지. 와나 이란. 어, 네. We can sit, take away. 아 어, 오케이. 음 짜고 시고 독특한 맛이에요. 요거트에 소금을 넣으면 요런 맛이랄까? 이제 또 아야소피아를. 앞으로 왔어요. 서로마의 바티칸 성당에 있다라면은 북로마에는 아야소피아 성당이 있었던 겁니다. 고대 로마의 석공술을 또 그대로 볼 수가 있는 건축물이에요. 이거를 이제 상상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처럼 그런 기계와 자동화가 없었던 시대라면 나는 이런 거를 우에 만들었을까? 그 상상을 하면서 이런 고대 건물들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안만 사람 손으로 한다고 해도 저게 한계가 어차피 뻔하거든요. 단차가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야, 단차가 너무 잘 맞아. 제가 또 이런 이 단차가 잘 맞는 것에 굉장히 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야, 왜 이를 만들었지? 역시 로마의 그 건축 기술을 엿볼 수 있는 거는 요거 상하수도 시스템. 물 빠짐을 지금의 현대 기술보다도 더 잘해놓은 것이 고대 로마의 저 상하수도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쓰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침을 안 먹었기 때문에 어, 저는 저거 하나 빨아먹어 볼 거예요. 손에 손잡고 이걸 다 같이 먹더라고요. 이게 뭔지 되게 궁금해. 이게 뭘까? 참깨빵인가? 시미트 3.5. 베르바나 시미트? 네. 시미트? 얘 예, 이름이 시미트인가봐요. 야, 빵에다가 뭔지 소리 했길래 이름아셨어 아, 진짜 개인적으로 빵은 이 스탄나라들이랑 터키가 진짜 탑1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프랑스 뭐 이런 데서 먹었던 것보다 너무 맛있으니까 진짜 그 맛을 월등하게 뛰어넘을 정도로 맛있어가지고. 아우 얼마나 맛있으면 종이도 씹어 먹을 뻔했어? 음. 이 아야소피아 성당을 전소가 되고 지진 때문에 무너지고 했던 거를 다시 재건을 하려고 다른 로마 제국에 있었던 기둥들을 다 끌어다가 재건을 하는데 썼던 적이 있거든요. 그렇게 들고 온 기둥들 남은 것들이에요. 얘네들이 그리스 신전에서 가지고 온 것들이 많거든요. 굳이 또 가지고 온 거를 다시 뭐 무너뜨리거나 할 수는 없으니 이렇게 그냥 세워놓은 거죠. 무서안 음. 아하. 와씨. 아. 역덕은 지금 울고 있습니다. 광광 울고 있어요 지금. <laughs> 와. <오와. 요> 원래는 여기를 회벽으로 다 막았었대요. 근데 그 시멘트를 다 긁어내니까. 저런 식으로 비잔틴 제국 시절까지 유지가 됐었던 저 모자이크 화가 딱요렇게 드러났다고 하더라고요. 와 대리석 화도 사람들이 지나 든겨가지고 닳았어요 여기. 움푹 패여졌어. 와. 그래서 원래는 저기가 회벽으로 막 막아놨던 건데 긁어냈기 때문에 저게 막 뜯어진 자국이 있어요. 여기도 무언가가 있었는데, 뜯어낸 자국. 이게 대리석이 한통이한 통. 와, 미치겠네, 이거 진짜. 저 조각을 해놓은 거 봐보십시오. 이야, 저 음각, 양각. 어우, 영르가 좀 느낄 것 같아. 어 어마무시합니다 와이 대리석은 또 어디서 또 공수를 해왔을까 진짜 크고 거대해요 여기 원래 여기 방향이 예루살렘 방향으로 돼 있었던 거를 저기 메카 방향으로 틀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약간 조금 가운데가 안 맞죠 바우면은 어, 그 가운데가 안 맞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저 가운데 돔의 크기가 로마에 있는 팡테온 다음으로 컸었던 돔이었어요 저렇게 완벽한 구형태의 돔을 만들 수 있었던 거는 현대에 와서야 가능했었던 건축기술이거든요 근데 로마에서는 저걸 이미 만들었던 거예요 어머... 환장하겠네 진짜 어, 또 느껴야지 어 느꼈다. 와 그리고, 여기에서 볼 때에, 저 예수 그림이 잘안 보이게끔 커튼으로 살짝 막아놨어요. 어떤 방향으로 가도 잘안 보이네. 그리고 여기도, 이 코너를 뜯어낸 자국. 아, 이거 또, 느껴야지. 또 아 아, 그렇네. 회벽 칠을 한게딱 보이네요, 여기. 이런 식으로. 어이것도 어우, 씨. 어우, 와우. 어우, 느껴진다. 옛 로마 시대벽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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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또 냄새. 아, 아. 역덕은 오늘 광광 물었습니다. 아 오늘 참다 잤다. 이야... 이쪽으로 길을 걷다 보면은 세계 최초의 거대 시장이었던 그랜드 바자르 나옵니다. 이곳이 바로 그랜드 바자아와 사람 많다. 이스탄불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모스크 내에 있는 화장실은 공짜입니다. 그래서 어, 화장실에 급하지 않으신 분은 모스크 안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여기가 세계 최초의 아케이드 형태의 시장입니다 그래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구나 어, 상업 활동을 계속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전 세계에 따른 아케이드 형태의 시장에 많은 영감을 준 바로 그런 시장이에요 우와 이쪽으로 가도 또 있어? 우와, 이쪽으로 가도 또 있고? 여기로 와도 또 있네. 음, 그리고 이 실내에서 흡연을 하시는 거는 조금 그렇다. 그래서 이스탄불에 오실 분들은 이 담배 연기에 대한 거는 조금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될것 같아요. 아우 담배들을 너무 많이 피워 여기가 기도를 하는 사람이 매일 아침마다 뭐 축성을 내린다고 해야 되나. 아 이슬람이 이 단어를 모르니까 아무튼 매일 아침 축성을 내렸던 그곳이래요. 아예 한파에 시장 너무 크다 진짜. 와, 여기가 아무래도 실크로드 무역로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시장이 크게 형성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긴. 이 아테이드 시장을 벗어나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아이고, 요즘 많이 떨어지고 있는 비트코인. 이정되면은 동대문, 남대문 시장 느낌 아닌가요? 아, 사람들이 진짜 많다. 오늘 이렇게 이스탄불의 도장깨기와 시장까지 한번 쭉 둘러봤어요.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 이 이스탄불에서 땅을 파면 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딱 보여드릴게요. 이런 아, 일이 벌어집니다. 아. 고대 유적지가 나와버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그렇듯이 정반대의 왕조, 그러니까 나와 적대 관계에 가진 왕조를 다른 반대편의 왕조가 먹었을 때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그 왕조가 세웠었던 땅 위에 그냥 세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땅을 파면은 유적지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요 비슷한 케이스가 또 어디에 있느냐? 몽골이 원나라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 원나라 다음이 이제 한족의 나라인 명나라인데 명나라가 왕조를 세우고 뭐 건물을 짓고 할 때에 어떤 식으로 지었느냐? 원나라가 세웠었던 그 문화 유적지 위에다가 그냥 세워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싫었다 이거지. 그래서 원나라 시대 때에 유적지라던가 문헌이라든가 그런 것이 많이 유실된 이유가 명나라가 그런 식으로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유적지가 없어요. 그래서 베이징에 가 보면은 모든 유적지는 명나라와 청나라 그 위주로 되어 있지. 원나라 거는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스탄불에서도 그런 맥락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고양이 있다. 아, 그냥 지나갈 수가 없다 진짜. 이야.